본의원은 지난 2006년도에 일본군 이 위안부 피해자들은 해방 후에 60년이 넘게 기다리면서도 한국 정부가 제대로 역할을 하지 않아가지고 그 위안부 할머님들이 단 한 사람이라도 살아 생전에 문제 해결이 이루어지기를 그런 염원을 하면서 생애 마지막 호소수단으로 헌법소원을 청구한 거 알고 계시죠?
예.
그리고 비록 심판을 청구한 피해자들이 거의 절반 이상 우리 위안부 할머니들이 다 돌아가 있어요. 그런 뒤늦게 이제 2011년에야 다행히 정부가 아무것도 하지 않은 이런 부작위가 위헌에 해당되므로 더 늦기 전에 제 할 일을 하라고 이렇게 결정한 바가 있죠.
예.
그 후보 알고 계시죠?
예.
그런데 유독 이 사건에서 후보자는 다수 의견과 달리 각하 의견을 냈어요. 물론 후보자 본인 포함해 두 사람이 더 있습니다. 그죠?
예.
예. 그 이유는 후보자는 헌법 전문이나 헌법 제2조 2항의 재외국민 보호의 의무라든지 또 헌법 10조 인간의 존엄의 가치, 행복 추구 이런 걸 등등을 들면서 결론은 이 국가의 구체적 자기 의무가 발생한다고 볼 수 없다고 밝혔거든요.
예.
또 외교 영역을 국가의 재량 행위로 보아서 이걸 한마디로 사법부가 강제할 수 없다는 그런 사법 자제의 입장을 취했죠.
예.
이 후보자 기억하고 있으시죠?
예, 그렇습니다.
예. 헌법재판소는 국민 기본권 침해를 막는 최후의 마지막 보름이다. 후보자의 지적대로 외교 영역에서부터 이 정부의 재량권을 인정한다 하더라도 아무것도 하지 않는 재량까지도 인정된다고 본인은 볼 수가 없는데 후보자 의견은 어떻습니까? 후보자 각하 의견을 낼 때는 정부가 아무것도 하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. 일본 이 위안부 청구권에 대해서.
예, 설명드리겠습니다.
답변 한번 해보세요.
예. <clears throat> 이거는 그냥 위헌 소송이 아니고 부작위 위헌 확인 소송입니다. 부작위. 그러니까 무슨 적극적인 행위를 정부에 했을 때 공권력 행사했을 때 그게 위헌이냐 아니냐 하는 그 판단하고 달리 부작위 위헌 확인 소송이라는 것은 법리적으로 그 구체적 자기 의무를 할 의무가 헌법이나 헌법 해석이나 관계 법령에 의해서 구체적 자기 의무란 게 설명이 나올 수 있어야 됩니다. 그게 확립된 판례입니다. 이거는 우리나라뿐만 아니고 전 세계적으로.
자, 짧게 답변해 주세요.
예, 예. 그래서 그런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헌법 전문이라든지 헌법 조문 이런 거를 갖고는 구체적 자기 의무가 나갈 수 없고 그건 추상적 방법.
자, 좋습니다. 그럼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 이동흡 후보 내정자는 자의적인 판단을 했다 이거죠, 그죠?
예, 자기
법이 국민 위에 서 있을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? 예? 법 이전에 또 특히 한일 관계에 있어서는 이 대한민국 우리 선조들의 민족혼을 우리는 이어받아서 오늘날 대한민국에 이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.
맞습니다.
인정합니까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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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? 자, 그런 측면에서 이 외교 행위의 정치성을 지나치게 강조해서 국민의 기본권 이 침해 상황이 발생하고 있음에도 이거 아무것도 하지 않을 재난까지도 본인은 인정하고 말았어요. 이 이제 결정문에서 다수 의견이 밝힌 그러니까 가소 보호금지 원칙을 후보 내정자는 그걸 어긴 거예요. 또 좋습니다. 이 판결 결과로 말이죠. 일본군 우리 위안부 피해자들은 정말 통탄을 하고 울었어요. 그렇지만 일본 정부는 당시 웃었을 거예요. 이 반대 의견이 국민의 기본권을 지켜야 할 최후의 보루인 헌법재판소에서 내려졌다는 사실은 안타까운 이 한마디로 남을 일입니다. 이 부분에 대해서 후보자는 어떻게 생각하세요?
예. 그래서 제가 그 반대 의견 세 분의 반대 의견에서도 그런 표현을 했습니다만은 정말 억울하고 이렇게 원통한 위안부들의 문제를 해결하도록 정부가 나서는 것은 마땅하다. 그렇게 설시를 하고요. 다만 그 법이 그렇게 나가야 한다. 외교 절차에 해부해야 한다. 중재 절차에 해부해야 한다. 이렇게 이제 법문이 되어 있지 않고 한다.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그것은 그런 부분은 조약 문구 해석상 그렇게까지 하나만 더 하겠습니다.
자, 내정자. 예, 내가 좀 이따 답변.
예. 예, 예.
본인만 이렇게 대한민국 정서 민족혼이라는 게 그걸 재판관 본인의 자질로서만 이렇게 판단한 게 오늘날 이 많은 의혹 제기의 문제점에 본인이 서 있는 거예요. 답변하세요.
예, 예. <clears throat> 그래서 그것을 법리적으로 그 한계를 뛰어넘기가 어려워서 그러니까 다수가 또 그렇게 하지만은 이런 법리적인 것도 검토했다 하는 게 보여주기 위해서.
네, 좋습니다.
예, 예.
네.